직지사를 품고 있는 한국의 백 대 명산 김천 황악산을 찾았습니다. 버스 주차장에서 직지사로 가는 사이에는 향토 음식 지정지역으로 산채 음식 식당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직지사 못 미치는 자리에는 직지문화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황악산 산행의 들머리인 직지사에 도착했습니다. 매표소에서 이천오백 원짜리 입장권을 구입합니다. 매표소에서부터는 잘 조성된 직지사 오솔길을 따라 걷습니다. 직지사 오솔길을 경유해야만이 황악산 등산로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직지사 안내소에서 직진하면 직지사 경내로 들어가고 왼쪽 길 시멘트 길을 따라 가야 황악산 등산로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직지사 불교 연수회관인 만덕전, 승가대학인 남울려를 만납니다. 직지사 사찰로 흐르는 능여계곡과 템플스테이 체험 공간을 지납니다. 템플스테이를 지나면 은선한 갈림길과 시멘트길 왼쪽에 직지사 부도전이 있습니다. 직지사 부도전을 지나면 입산통제소가 나오는데 입산통제소 왼쪽에 황악산 등산로와 김천시 백두대간 안내 지도 간판이 큼직하게 서가 있습니다. 입산통제소에서 황악산 정상까지는 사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운산까지는 일 점 사 킬로미터가 되네요. 지금부터 본격적인 등산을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표시가 잘 되어 있습니다. 등산로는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 올라오면서 갈림길이 여러 갈래가 되네요. 운수암 올라가는 길은 아스팔트 길입니다. 진짜 운수암 올라가는 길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운수암과 등산로가 갈라집니다. 오른쪽으로 가면은 운수암, 왼쪽으로 가면은 황악산입니다. 운수암과 운수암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여기서 황악산 정상까지는 삼 킬로미터입니다. 혼자 산행을 위하여 주물종을 하나 마련했습니다. 멧돼지를 방어를 하겠습니다. 등산로의 폭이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오르막에 나무가 깔렸어요. 운수암 갈림길에서부터 약 사십여 분 정도 가파른 깔딱고개와 씨름하고 나면 백두대간 김천 구간에 진입을 합니다. 직지사에서 이 점 팔 킬로미터 왔네요. 저는 황악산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아, 시원한 바람이 부네. 지금까지는 아주 더웠는데 여기 산마루에 올라오니까 굉장히 시원해요. 직지사에서 올라와서 계단을 쭉 밟아오니까 개방령에서 오는 능선길과 합류를 했습니다. 능선길을 따라 가지고 황악산 정상을 가고 있습니다. 황악산 천오백팔십 미터 힘내세요.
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 황악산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 반대 방향 개방령까지는 삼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등산길이 아주 좋아요. 아, 여기는 가파른 오르막길입니다. 황악산 육백십 미터 힘내세요 적혀 있어요. 개방역에서 황악산으로 이어지는 백두대간 김천 구간을 걷고 있습니다. 바로 앞이 황악산 정상입니다. 정상 부근 바위 위에 염소 두 마리가 놀고 있습니다. 어, 해발 천백십일 미터 황악산 정상입니다. 황악산 정상에는 돌무덤이 있고 돌탑이 있습니다. 한국 백 대 명산 아홉 번째는 황악산 정상에 왔습니다. 소백산맥의 중앙에 위치한 황악산은 충북 영동과 경북 김천을 산 정상에서 갈라놓았습니다. 황악산 정상에서 형제봉으로 하산을 합니다. 황악산 정상에서 능선을 타고 내려와서 형제봉에 도착했습니다. 왔던 길을 쭉 따라가면 신선봉이 나오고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바람재로 내려갑니다. 황악산 정상에서 이 점 팔 킬로미터 신선봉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하산은 직지사로 내려갑니다. 신선봉에서 직지사로 내려가는 하산길은 굉장히 가파른 길입니다. 직지사 아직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는데, 어, 이쪽에 있는 봉우리를 또 올라가야 됩니다. 아직 직지사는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가 망봉입니다. 야, 하산하는데 전부 나무 계단입니다. 이 가파른 나무 계단으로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황악산 정상 오 점 팔 킬로미터라는 이정표를 만납니다. 이제 시멘트 도로를 만났습니다. 올라갈 때 만났던 은선한 갈림길로 다시 돌아와서니 원점 회귀를 한 것입니다. 황악산 직지사 앞에 왔습니다. 직지사는 신라 눌지왕 이 년 아도화상에 의해 창건되었다고 합니다. 무려 천육백 년이나 된 사찰입니다. 주문 다음에는 금강문이 있는데 금강문에는 목조 조형이 아닌 탱화의 형태로 힘이 센 나라의 영금강과 금강저를 지고 있는 밀접금강이 지키고 있습니다. 천왕문은 사찰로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이 일주문에서 흩어진 마음을 하나로 모은 후에 이곳에서 다시 한번 자신의 마음을 점검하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천왕문과 대웅전 사이에 배치되는 만세루를 지납니다. 대웅전 뜨락에는 삼 층 석탑, 동탑과 서탑 두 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대웅전은 직지사의 법당으로 광명전이라고 불렸습니다. 대웅전 우측에 삼성각과 같은 역할을 하는 성자각이 있습니다. 천육백 년이라는 세월 동안 수많은 고성대덕을 배출하고 우리 민족의 가슴 속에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를 심어온 민족사찰 직지사입니다.
직지사의 거의 모든 건물들은 창건 당시에 세워진 것들이 없습니다. 왜란으로 소실되고 조선 중기 후기 근대에 들어서도 여러 차례 중건을 한 사찰입니다. 대웅전 좌측으로 가는 길에 마음이 아름다워지는 길이란 간판이 있습니다. 단풍나무에 살포시 몸매를 내민 관음전은 관음보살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사명각은 임진왜란 때 승병장 사명대사의 영정을 모신 곳입니다. 직지사 응진전에는 석가여래 삼촌자상을 중심으로 직지사 십육나한상과 동자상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명부전은 지장보살과 저승의 시방 등 명부 식구들의 공간입니다. 비로전은 경내에서 가장 큰 건물로 비로자나불을 중심으로 약사불과 노사나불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명월료는 법정스님과 인연이 있는 건물로 법정스님께서 선학원 시절 이 건물에서 머리를 깎으신 곳이랍니다. 약사전은 약사여래 자상의 거처입니다. 황악산 직지사의 직지라는 명칭은 직지인심 견성성불이라는 선종의 가르침에서 유래되었으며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참된 마음을 똑바로 깨치고 밝히면 부처를 이룬다는 뜻입니다. 직지사는 고려 때 큰 스님들을 많이 배출하고 동국 제일가람이라고 일컬었으며 조선 때에는 조선 팔 대 사찰로 일컬을 만큼 그 규모가 컸습니다. 범종각에는 천육백 관의 범종과 법고, 운판, 목어 등이 있습니다. 만덕전은 일명 불교 연수회관이며 직지사 최대의 건물입니다. 남원려는 사중의 강당으로서 현재 직지사 승가대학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능여계곡은 직지사 사찰 가운데로 흐르며 왼쪽은 템플스테이 체험공간이 있습니다. 직지사의 부도전은 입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찰을 지나 운수암과 백련암으로 가는 길목에 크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황악산 산행과 직지사 투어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